안녕하세요 여러분, 열린학원 대표 고수남입니다. 오늘은 십팔 강입니다. 어떤 교대라든가 교육, 사범계 계열 어떤 도움이 되는 사이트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아, 사이트 소개 전에 교대에 좀 약간 말씀을 드려볼게요. 교대를 보면은 교대는 총 열 개의 각 지역마다 뭐 서울교대, 경인교대, 그 다음에 뭐 춘천, 진주, 광주, 공주, 대구, 청주, 전주, 부산교대에서요. 이렇게 열 개의 지역마다 교대가 딱 있고요. 그 다음에 한국교원대 특수대학이죠. 그 다음에 이화여대학교에 또 초등교육학과가 있고요. 원래 제주도에 교대가 있었는데 제주대학교에 편입이 됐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어떻게 보면 총 열세 개의, 열세 개의 교대가 있다. 열 개의 교대와 세 개의 특수대학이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열세 개인데 초등교사 같은 경우는 뭐 교원대에서 편입하는 방법도 있긴 하지만 사실은 교대를 나와야만 사실 초등교사가 될 수 있는 뭐 그런 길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보니까 서울교대, 경인교대 같은 경우는 일반고에서는 한 일 점대 초반, 한 일 점 사, 일 점 오까지 붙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지방교대 같은 경우에는 일반고에서는 그래도 일 점 칠, 팔도 붙은 걸 본 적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아직까지는 이 점 영 넘어간 학생이 제가 붙은 걸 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교대 같은 경우에는 내신이 그래도 일 점대가 돼야 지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교대에서는요, 보면은 교육학이 있고 교과 교육 분야가 있죠. 그러니까 이거는 사범계도 마찬가지인데, 내가 국어 교육학과를 지원하고 영어 영문학, 영어 교육학과를 지원하면 일단은 국어라는 학문하고 영어라는 어떤 교과 학문을 배우지만 거기와 함께 교육학이라는 걸 배우게 되죠. 교육학 분야를. 왜냐하면 지금 우리가 가는 교대라든가 사범계 같은 경우에는 내가 학과에 대한 지식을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지식을 어떻게 학생들에게 전달할 것인가, 또 그 학생들은 미성숙한 학생들이잖아요. 그래서 그들을 가르치는 방법에 대해서 배우는 게 바로 교육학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뭐 교육심리학, 교육사회학, 상담, 생활지도, 교육행정이라든가 교육경영, 교과개론, 교육공학, 교육방법 같은 거, 이런 부분을 배우기 때문에 다른 학과하고는 다른 어떤 전문성과 특별함을 띠게 됩니다. 그래서 교육학을 배워야 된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한번 제가 정리를 한번 해드려 볼게요. 뭐냐면 우리 교대라든가 사범대 같은 경우에는 그 학문을 배워 어디에 사용하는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그걸 어디에 사용하냐면 바로 미성숙 학생이 사용한다는 거죠. 그럼 중요한 게 뭐냐면 내가, 내가 배운 이 어떤 교과 지식을 어떻게 학생들에게 전달할 것인가, 효과적으로. 그러니까 교수 방법론에 대한 고민을 해봐야 되는 부분이에요. 나만 알면 되는 게 아니고 그걸 어떻게 전달할 것인가, 그 부분. 보시면 부모 이외에요, 우리 미성숙 학생들이요, 가장 많이 대하는 어른들이 바로 교사고요, 선생님이거든요. 바로 선생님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단순한 지식 같은 전파는요, 유튜브하고 구글, 네이버 혹은 인공지능 잘해요. 그러니까 내가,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을 가르치는 것 자체가 끝이 아니에요. 교사의 역할은, 교사는요, 바른 인성, 올바른 가치관, 창의적 사고를요 길러주거나 혹은 같이 공유하는 게 그게 바로 교수의 역할이거든요. 그러면 잘 생각해 보세요. 나의 생기부와 나의 자기소개서에 내가 국어, 뭐 과학, 수학, 영어 다 좋은데 학문적 지식에 대해서 내가 탐구하고 싶다만 적는 것보다는 교대라든가 사범대 같은 경우에는 어떤 교수 방법론이라든가 그 다음에 학생들에 대한 애정, 사랑, 인성, 창의적 교육이라든가 올바른 가치관, 어떤 삶이 좋은 삶인가, 무엇이 행복한가, 무엇이 꿈인가, 무엇이 공동체를 위한 바른 길인가, 이런 것들 가치에 대해서 생각하고 가치에 대해서 고민하고 그걸 전파할 수 있는 능력, 이런 부분들, 이런 것들이 생기부와 자소서에 들어가는 게 중요합니다. 교대하고 사범대 같은 경우에는요, 이 부분, 인성, 가치관, 창의적 사고, 교수 방법론, 이런 것들이 생기부와 자소서에 들어갈 수 있도록 꼭 신경 써보세요. 그 차별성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유명한 어떤 교육학자라든가 또 교육 사상 같은 거 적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런 걸 학교에서 안 가르치니까 <laughs> 우리가 찾아서 공부를 해야겠죠. 일단 어떤 사이트도 있긴 하지만 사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가장 좋은 거는요, 저 독서를 많이 권장해요. 독서 같은 부분들. 뭐 죽은 시인의 사이라든가 창가의 토토, 서머에서 배우는 진짜 세상, 뭐 꿈의 교실이라든가 사자산업혁명 교육의 희망이다, 실패한 교육 거짓말, 교육과 콘서트, 그다음에 조벽 교수의 수학 콘서트 같은 정말 책 많이 있거든요. 찾아보시면요, 뭐 어떤 과정중심 평가, 유치원 학급은 어떻게 할 것인가, 뭐 학급 긍정 훈육법 이런 것들, 토론 수업이 되려면 토닥토닥 이런 것들, 인성 책이 되게 많아요. 그 <laughs> 예스이십사 시 교보문고에 쳐보세요. 교육 치고 교육 과정 쳐보시면 책이 되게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왕이면 사이트는 아니 후순위고요. 독서를 통해서 어떤 교육에 대한 기본적인 가치관이라든가 교육에 대한 어떤 올바른 정의에 대해서 자기가 이렇게 알았으면 좋겠어요. 교, 어떤 교사가 올바른 교사라든가 또 어떤 교육이 정말 올바른 교육이라는 그 부분들에 대해서 좀 이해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먼저인 것 같아요. 자, 이게 좀 됐다면 그다음에 뭐가 좋냐면요. 그 다음엔요, 교육부 사이트 알려드릴게요. 당연히 교육부 사이트 들어가시면 뭐 별게 없을 것 같긴 하지만 <laughs> 사실은 교육부 자료 중에서 뭐가 있냐면 행복한 교육이라고 매월 발행하는 게 있어요. 행복한 교육이라고 피디에프 파일을 다운받을 수 있고 또 공짜니까 여기 보시면 그래도 교육 이슈라든가 어떤 걸 좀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이분 같은 경우에 뭐 삼 초간 받은 감정을 토닥거리며 치유한다, 정유진 어떤 선생님에 대한 그 기사인데, 이 기사를 통해서 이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거나 또 써먹을 수 있는 내용이 많이 있거든요. 이런 것들 확인해 보시고요. 또 보시면 이런 것들, 대한민국 교실 수 학생 수는, 그래서 우리나라 학생 수가 얼마나 늘었고 혹은 줄었는지를 판단해 볼 수 있는 자료들, 이런 걸로 보고서라든가 혹은 또 선언문서 재밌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한번 확인할 수 있는 좋은 사이트가 바로 교육부 사이트예요.
또 볼까요? 또 뭐가 있냐면 교육부 보시면 지금은 이분이 그만뒀나 봐요. <laughs> 해외 교육 정보 동향 해가지고 해외 어떤 정보들을, 교육 정보들을 올려놓은 사이, 올려둔 내용들인데 이게 십구 년으로 끊겼죠. 근데 어쨌든 이 내용들도요, 한번 참고해보는 내용이 많이 있습니다. 또 보면 이번에는 교육부 보시면 교육부 페이스북이라든가 블로그도 한번 봐보세요. 유튜브도 봐보시면 우리 어떤 교육의 이슈와 현황에 대해서 또 정리되어 있는 내용이 많이 있으니까 교육부 사이트는 한번 참조하면 참 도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선생님 또 강추하는 곳이 있는데요. 이건 교육부 블로그고요. 강추하는 게 있는데 여기에요. 꼭 기억하세요. 한국청소년정책연구원. 다시 말씀드려볼게요. 한국청소년정책연구원. 여러분들이요, 어떤 탐구 보고 쓸 수 있는 어떤 소재라든가 그 다음에 그 내용이요, 그게 어마어마 많이 있어요. 되게 많이 있습니다. 자료를 클릭해 보시면요, 보세요 한번. 이렇게 아동 청소년 성불련 연령 방안 연구, 학교 밖 청소년 추정 추계 방안 연구, 뭐 청소년 근로환 개선 지원 방안 연구 해가지고요, 굉장히 많은 연구 보고서가 쭉 나와 있어요. 피디에프 파일을 다 빨아먹을 수 있죠? 그걸 보시면 여러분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 보세요. 뭐 청소년기의 체험 활동과 학교 전 관계에서의 공동체 의식과 자살 매개 효과, 이거 어렵지만 한번 보시면 도움 될 것 같고요. 중학생의 미디어 literacy 유형에 따른 뉴스 literacy 및 사회 참여 차이 이런 것들, 성인 얘기 자격 지역과 부모 양태도 유형의 자아정체 관계 이런 것들 잘 보시면 충분히 여러분들이 어떤 교육학과라든가 교대, 사범계에 맞는 보고서를 작성할 수 있는데 도움이 되는 자료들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 선생님들, 선생님들 많이 참조 많이 하거든요. 도움 될 것 같아요. 한국 청소년 정치 연구 꼭 기억해 둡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보시면 교육기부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교육기부 사이트. 여기 교육기부 사이트 들어가 보시면요, 교육기부라는 게 뭐냐 하면 그냥 유초 중등 교육활동이에요. 어떤 그 기업이나 대학이요, 내가 어떤 교육적 활동을요, 돈이 아니라 이렇게 교육적 활동을 통해서 어떤 나눔을 하는 거예요. 그럼 여기 내용을 보시면요, 우리가 어떤 나눔이 있고 또 어떤 교육기부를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보고서 나와 있거든요. 이걸 통해서 자기도 아, 나도 이렇게 한번 교육기부를 해보겠다든가 이런 교육기부에 대한 어떤 방안들을 보고서 내보면 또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교육기부 사이트의 내용들도 한번 꼭 확인해 보세요. 자료실에 있습니다. 이거 괜찮은 사이트고요. 그 다음에 여기 같은 경우는요, 꾸꾸라는 게 있거든요. 기초 학력 향상 지원 사이트 꾸꾸라는 게 있는데 여기 한번 찾아보시면 여기는 어떻게 하면 아이들에게 그 잘 수업을 할 수 있는가, 수업자가 많이 나와 있어요. 수업 자료가요. 보시면 도움이 될 거예요. 선생님 많이 보는데 또 비교과 주제별 자료 클릭해 보시면 또 많은 또 재미있는 자료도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것도 한번 확인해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보시면은 뭐 이 안에 있는 건 꾹 안에 있는 건데요. 교육 동향이라든가 트렌드만 창의교육 전문자도 이렇게 쭉 나와 있고요. 또 과학기 스템 교육에 대한 거 나와 있고요. 또 체험 활동에 대한 정보도 많이 나와 있습니다. 이것도 좋은 사이트예요. 여러분들 보시기에 어, 나와 있는 것들, 여기 보면 카덴스 블로그도 나와 있고요. 다 쿠쿠에 있는 겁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 이거. 선생님이 올바른 가치관 중요하다고 그랬죠. 올바른 가치관. 어떻게 살 것인가? 그러면 이비에스 다큐프라임 요거 꼭 확인해 보시면 이 안에요, 정말 좋은 내용들 많이 있거든요. 보시면 이 안에서 교육에 관련된 부분 육십사 개나 있죠. 사이트가, 내용이요, 영상이요. 그뿐만 아니라 뭐 예술 대중문화도 있고 역사 인문도 있는데 한번 요 내용들 한번 봐보세요. 봐본 다음에 어떤 교육이라든가 가치관에 대해서 좋은 정보를 받아놓고 그거 갖고 또 생기부 자서 참고하면 도움 될 것 같습니다. 이비에스 다큐프라임 좋은 사이트입니다. 그리고 또 너무너무 유명한 지식채널 이. 이거 정말 좋죠. 이 내용 보시면서 올바른 가치관이라든가 꼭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좋은 내용이 많이 있습니다. 그 다음 선생님이 또 강추하는 게 있어요. 강추하는 게 뭐가 있냐면 이비에스 사이트인데요. 이아이디에프 해가지고요. 디박스라는 게 있어요. 디박스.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 눈에는 저만 보죠. 넷플릭스만 보죠. <laughs> 그리고 유튜브만 보잖아요. 그 디박스는요, 정말 유명한 전 세계 다큐멘터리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사회 문제라든가 어떤 건강 문제, 교육 문제, 남녀 평등의 문제 이런 부분들, 그런 대한 많은 정말 유명한 다큐멘터리가 많이 있어요. 보시면 뭐 백억의 식탁, 얀길의 위대한 시험 이런 부분들, 제인, 제인 구달 누군지 아시죠? 우리 사랑 얘기해서요. 정말 저도 봤는데 물론 <laughs> 재미는 없어요. 그런데 정말 좋은 내용들, 의미 있는 내용이 가득 차 있습니다. 이런 다큐멘터리 본 다음에 다큐멘터리 가지고서 정말 보고서 만들어 보고 이것을 아이들에게 어떻게 전파할 것인가 이런 것도 만들어 본다면 아마 뛰어난, 뛰어난 보고서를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이런 것들 여러분 생기부에 들어간다면 얼마나 멋있겠습니까? 이런 다큐멘터리를 본 내용이 여러분 자소서에 들어간다면 얼마나 멋있겠습니까? 그래서 제발 넷플릭스만 보지 마시고 이거 한번 디박스 꼭 들어가 보셔가지고요. 또 보다 보면 또 재밌어요. 이런 것도 다큐멘터리 한번 꼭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어떻게 보면은 교대 혹은 사범계 교육학과에 대한 내용들 정리해 봤는데요. 여러분들 어, 교육이란 건요. 교육이란 거는 사람을 변화시키고 사회를 변화시키고요. 그러니까 과학기술과 함께 혁신을, 혁신을 시킬 수 있는 두 가지 축인 것 같아요. 멋있는 직업이죠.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이 단지 교과서에 머물지 말고 다양한 독서와 또 다양한 어떤 이런 사이트, 또 영상을 보면서 한번 미래 교사에서의 꿈을 잘 키웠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